안녕하세요, 엄마. 예, 아들이에요. 제가 어, 처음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그, 제가 처음 엄마한테 영어를 가르쳐 드리려고 했던 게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일하던 데에서 아, 거기가 잘 안 되고 나서 이제 시간이 많아지면서 아, 뭘 할까 생각하는 중에 아, 엄마 영어를 좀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 생각만 있었죠. 생각만 있었고 어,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이제 엄마한테 처음 그 얘기를 하고 사실은 그때부터 좀 준비를 했죠. 준비를 했는데 아, 또 바쁘기도 하고 또 제가 이 뭔가 준비가 이렇게 완벽하게 되지 않으면 뭔가 이렇게 시작하는 거를 잘 못하는 그런 성격이라서 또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또 일 년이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아, 그래도 일단 시작은 해야 되겠다. 준비가 좀 덜 됐더라도 일단 시작을 하면서 예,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일단 시작을 하면서 좀 더 보완하고 또 잘 만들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일단 오늘 처음으로 만들어 봤어요, 엄마. 자, 아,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엄마, 영어는, 어, 영어는 아주 쉬워요. 영어 배우는 건 아주 쉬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두 가지. 영어가 쉬운 이유가. 자, 첫 번째는, 자, 여기 제가 숫자를 이렇게 써놨죠. 자, 위에는 이십사, 여기는 천팔백, 그리고 이십육이라고 이렇게 써놨죠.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예. 자, 이 이십사는 한글의 글자 숫자입니다. 한글의 글자 숫자예요. 그래서 자음, 모음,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시작해서 그 다음에 아야, 어여, 그 총 스물네 개입니다. 스물네 개. 자, 그리고 두 번째 천팔백은 뭘까요? 천팔백은? 이거는 한자입니다. 한자. 물론 한자가 뭐 수천 개, 뭐 다 따지면 뭐 수만 개 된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 어려움 없이 그 한자를 사용하려면, 그리고 뭐 요즘에는 뭐 그렇게 많이 포함하고 있지는 않지만 한자가 섞이는 신문이나 뭐 이런 걸 읽을 때 기본적으로 한 천팔백 개 정도의 한자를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자, 그럼 이십육은 뭘까요? 이십육은? 예, 이십육은 영어예요, 영어. 영어 알파벳이에요.
그러니까 한글보다 두 개 더 많죠. 두 개 더 많아요. 그래서 한자는 어, 표 의문자라고 각자 각자 그 글자마다 뜻이 다 다르고 다 따로따로 외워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만 한글은 자음 모음을 알고 있어서 그걸 조합하면 어, 글을 쓸 수가 있잖아요. 읽을 수 있고 또 쓸 수 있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스물여섯 개만 알고 있으면, 스물여섯 개만 알고 있으면 일단 읽고 쓰는 거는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쉽죠? 한자 배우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예. 자, 두 번째 영어가 쉬운 이유는 제가 그동안 계속 그 조사를 했죠. 조사를 했어요. 엄마한테 어떤 영어 단어를 알려드려야 될까. 제 나름대로도 조사를 하고 또 엄마한테도 또 동생한테도 부탁을 해서 영어 단어 아는 거 혹은 알고 싶은 거를 모아달라 라고 해서 제가 지금 자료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제가 대충 보니까 엄마가 이미 알고 있는 영어가 거의 오백 개 정도 돼요. 오백 개. 이미 알고 있는 단어가. 예. 물론 엄마가 읽을 수 있고 또 뜻도 알죠. 뜻도. 그렇지만 이제 쓰는 거는, 예, 안 되죠. 물론 쓰고 읽기는 안 되지만 말할 수 있고 그리고 뜻을 알 수 있는 게 오백 개나 돼요, 이미. 아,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일단은 알파벳을 좀 하고 읽는 거 쓰는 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들을 공부를 할 텐데 쉬운 거부터 시작해서 한 중간 또 조금 어려운 거 또 그것을 좀, 어, 카테고리 범주별로 그 종류별로 엮어서 또 단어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미 오백 개 정도를 벌써 영어를 많이 알고 있어요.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한 이백 개, 삼백 개 정도만 좀 추가로 배우면 영어 회화를 할 수 있어요. 영어 회화를. 외국인 만나서 크게 어렵지 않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영어가 쉬워요. 글자도 한글이랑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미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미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만 공부하면 엄마가 영어를 아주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엄마, 그래서 오늘은 이 영어 읽기와 쓰기를 요 일곱 개의 글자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날이니까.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에 읽는 방법이 써 있죠. A, B, C, D, E, F, G 이렇게 일곱 글자입니다. 자, A는 뭐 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A, 그냥 A, A 읽으면 됩니다. A, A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한번 세 번 따라해 볼게요, 엄마. A, A, A. 자, B는 B죠. 그냥 B. 뭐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든가 아니면 뭐 빗자루 보고도 B라고 하죠. 예. B. 자, 세 번 따라해 볼게요, 엄마. B, B, B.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는 C예요. C. 자, C, C. 뭐 씨앗 할 때, 뭐 해바라기 C, 뭐 수박 C 할 때 그 C예요. C. 자, C, C, C. 자, 한번 따라 볼게요, 엄마. C, C, C. 자, 네 번째 거는 D라고 했습니다. D, D. 자, 세 번 따라해서 읽어볼게요. D, D, D. 자, 다섯 번째는 E라고 했습니다. E. 자, 따라해 볼게요. 세 번. E, E, E. 예, 우리 성이 E죠. E. 예, 성 E. 그 E예요. E, E, E. 자, 이 여섯 번째 거는 F죠. F. 아, 아 엄마 그 F킬러 아시죠? F킬러? 그거예요, 그거. F킬러. F킬러 할 때 그냥 F 이렇게 읽으면 돼요. 자, 한번 세 번 따라해 볼게요. F, F, F. 자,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G라고 했습니다. G. 뭐 어떤 사람들은 G라고 읽는데 G보다는 G라고 읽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G. 뭐, 그, 조그만 동물 있잖아요. G, 생쥐. 그, 그냥 그 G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이 읽는 거예요. 자, 세 번 한번 따라해 볼게요. G, G, G. 자, 그래서 일곱 개를 같이 한번 연이어서 한번 읽어 볼게요, 엄마. 자, 천천히. A, B, C, D, E, F, G. 다시 한번요. A, B, C, D, E, F, G. 예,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읽는 겁니다. 자, 그러면 쓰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밑에 한번 써볼게요. 제가. 자, 하나, 둘, 셋. A 이렇게 씁니다. 자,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씁니다. A. 자, 그럼 B를 써볼게요. B. B는 먼저 위에서 아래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편하겠죠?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쓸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쓰는 게 편하잖아요. 그렇죠? 한글도 마찬가지죠. 한글도 보통 위에서부터 아래로 쓰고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쓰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다시 위에서 아래로 쓰고 위에서 아래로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죠. 그렇죠? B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쓰고 그 다음에 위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아래로, 자, 오른쪽으로 가면서 아래로 이렇게 씁니다. 자, 세 번에 혹은 두 번에. 자, 한 번 더 B 써볼게요. 제가 하나, 둘, 셋. 예, B 이렇게 씁니다. 자, C는 쉬워 보이죠? 쉬, 쉬워 보이죠? 자, 한 번에 씁니다. 한 번에. 어디에서요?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예, 당연히 위에서 아래로 쓰는 게 편하죠. 자, 이렇게 한 번에 씁니다. 근데 뭐 좀 더 올라와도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예, 붙으면 안 되겠죠? 예, 붙으면 다른 글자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붙지 않게, 자, 붙지 않게 이렇게 원을 그리는데 붙지 않게 C입니다. C. C는 아마 많이 본 글자 중에 하나일 거예요. 뭐냐면 비타민 C죠. 비타민 C. 비타민 C, 이게 C예요. C. 자, C 밑에다 한번 써볼게요, 엄마. 자, C. 자, 이게 여러분 너무 가깝지 않게, 예. C, 이 정도. 예. 자, C 썼습니다. 그 다음에 D. 자, D는 B하고 조금 비슷해 보이는데 더 단순하죠. 예, B하고 비슷해 보이는데 좀 단순해요. 자, 자, D. 하나, 둘 쓰면 되겠죠. 자, 한 번 더요. 하나, 둘. 예, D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E. E는 우리나라 그 생긴 모양이 티귿이랑 비슷하죠. 예, 우리나라 티귿 할 때 티귿 이렇게 쓰잖아요. 예, 똑같아요. 근데 쓰는 것도 똑같아요. 예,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죠. 자, 하나, 둘, 셋. 예, 우리나라 티귿 쓰는 것처럼 그냥 똑같이 쓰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예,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예, 쓰게 되겠죠. 자, 밑에 크게 한번 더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 자, F는 E보다 요쪽, 여기하고 요만큼이 빠져 있죠. 그죠? 그래서 똑같아요. 예, 똑같은데 더 쉽죠. 더 짧고. 자, 하나, 둘, 셋. 여기서 끝나죠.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이거를 여기까지 이렇게 써도 되긴 돼요. 되긴 되지만 여기를 짧게 한 중간까지 그렇게 해도 또 예쁜 F가 나옵니다. 그래서 볼게요. 하나, 둘, 여기까지. 그리고 셋. 자, 밑에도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보다 훨씬 쉽죠. 자, 마지막 G. 자, G는 일단 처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얘 C랑 비슷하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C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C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한글로 치면 기역 모양, 그쵸? 기역자 모양이죠? 기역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G가 됩니다. G. 자, 한 번 더요. C를 그린 다음에 한글 기역자 이렇게. 자, 밑에도 한번 써볼게요. 예. C를 그린 다음에 한글로 기역자. 자, 이 옆에다 한번 써볼게요. 이 옆에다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C를 그린 다음에 기역자. 이렇게 하면 G가 되겠죠. 자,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엄마. 자, 따라 읽어보세요. A, B, C, D, E, F, G. 한 번 더요. A, B, C, D, E, F, G. 자, 이제 숙제가 있겠죠, 엄마? 자, 숙제는 이 A, B, C, D, E, F, G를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연습을. 연습을 할 때는, 어, 동시에 쓰는 거하고 읽는 거를 같이 해야 돼요. 자, 그거랑 똑같아요. 어, 하늘천 따지, 가물현 누르황 하는 것처럼 이렇게 쓰면서 그 한자를 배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쓰면서 입으로 말하면서. 그럼 또 눈으로 보겠죠, 내가. 그쵸? 예. 쓰면서 내 눈으로 보고 내가 말하면서 내 귀로 듣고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예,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야, 어, 공부 효과가 네 배 혹은 그 이상이 되니까 꼭, 어, 쓰면서, 예, 읽으면서 또 내가 말로 하면서 내 귀로 듣는 이 네 가지 연습, 연습이 동시에 다 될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어, 제가 바라기는 그 연습하는 거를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엄마도 좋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간단한 수업이지만 생각보다 이 수업을 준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아마 엄마 연습하는 걸 찍어 올리는 거는 조금 시간이 적게 걸리지 않을까, 짧지 않을까. 근데 그렇게 하면서, 어, 내가 나를 찍은 그 영상을, 어, 보면 또 달라요. 그게 또 공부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쓰고 읽고 말하고 듣고 그 다음에, 어, 엄마가 찍은 동영상을 또 엄마가 보고 하면은 그 효과가 훨씬 배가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